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로드사이클을 타는 사람이면 누구나 궁금해 해봤을 법한 uphill의 난이도 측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또 가장 유명한, 그리고 또 작년에 스트라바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탄 코스 10위 안에 들기도 했었던 남산 uphill부터 동네에 있는 작은 uphill, 벽처럼 보이는 가파른 uphill까지 이렇게 자족들이 모이면은 서로 얘기하다가 보면 여기가 더 힘드니, 저기가 더 힘드니 이런 식의 말이 나오기도 하죠. 근데 이런 uphill들을 이제 등급을 매겨주는 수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사이클의 역사가 긴 만큼 이런 수치 역시 잘 성립돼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뚜루의 이제 한 스테이지 프로파일을 보시면은 이런 숫자들이 이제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제 uphill마다 이런 숫자들로 uphill의 등급을 매기게 되는 거죠. 이런 첫 등급을 매기려는 시도가 일어난 거는 1933년에 뚜르드 프랑스에서 산악 포인트 시스템을 시작하면서입니다. 산악의 정상을 처음으로 지나가는 선수한테 10점, 그 뒤로 9, 8, 7, 6, 5, 4, 3, 2, 1 이렇게 점수를 주면서 산악왕이라는 거를 가리게 된 거죠. 참고로 이런 그랜드 투어에서는 종합우승 외에도 uphill 포인트를 가장 많이 모은 산악왕, 스프린트 포인트를 가장 많이 모은 스프린터상, 이런 식의 부분 시상이 존재하게 되고, 이런 부분 시상 역시도 굉장히 큰 영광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어떤 산은 더 힘들고 어떤 산은 쉬워서 모든 산을 10부터 1점까지를 주면은 공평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낸 게 산 오르막을 등급으로 나눠서 높은 등급은 포인트를 많이 주고 낮은 등급은 적게 주자라고 시작을 한 게 된 거죠. 그래서 1947년에는 2개의 등급이 도입이 되고 49년에는 3개, 62년에는 4개를 거쳐서 79년부터 현재까지는 5개의 카테고리로 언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등급표를 보면은 4, 3, 2, 1, HC 이렇게 5가지로 나뉘는데요. 4가 가장 쉬운 오르막, HC가 가장 어려운 오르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HC는 Hors Category라는 불어로, 제가 불어를 못해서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등급 밖이라는 의미를 지닌다고 하네요. 원래는 차도 다니기 힘든 도로였던 길, 이거를 지칭하는 말이었는데 포장 기술이 발달하고 기어비가 늘어나면서 자전거도 다닐 수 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레이스에 포함되면서 이런 도로들이 HC라는 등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에도 또 예외가 되는 경우가 몇 개 있는데, 아까 이제 설명해서 이 등급이 산악왕을 위한 포인트를 위한 시스템으로 이제 시작했다는 걸 기억을 하시면, 이 uphill이 스테이지의 마지막 오르막인 경우 그 오르막은 원래 매겨진 오르막의 등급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1등급인 uphill finish였다면은 그 오르막은 HC 등급을 포인트를 받는 거죠.
이제 스테이지의 마지막이니 더 힘들게 피니시를 할 테고, 그러니까 점수를 더 주자, 이런 식으로 만든 취지죠. 이런 대회 오르막 분류 시스템은 자연스럽게도 이제 로컬 오르막에도 적용시켜보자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객관적인 수치로 이를 나누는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되는데요. 사실 이 수치가 엄밀히 말하면 객관적은 아닌 게 예외로 하는 룰들이 있고 어느 정도 기준이 있지만 기관마다 살짝 다르게 표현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을 넘어서 지구인 앱인 스트라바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3% 이상이 되는 오르막이어야 하는데요. 일단 공식을 보시면 길이 미터로 된 길이 곱하기 평균 경사 퍼센트로 해서 이게 8000포인트 이상이면은 4카테고리를 받고요. 16,000 이상이면 3등급, 32,000 이상이면은 2등급, 64,000 이상은 1등급, 8만 이상은 HC 등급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산을 보시면 1800m에 평균 경사가 6.4%니까 1800 곱하기 6.4 해서 11,520임을 알 수 있습니다. 8,000 이상이고 16,000 이하니까 4등급 판정을 받게 되겠군요. 그러면 북악은 어떻게 될까요? 2600m에 평균 6.4%니까 16,640으로 3등급을 받게 되는 거죠. 3등급이 4등급보다 윗등급이니 북악이 남산보다 어려운 uphill이라는 것을 타보지 않고도 이게 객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뭐 알프드웨즈 같은 경우에는 13.6km, 13,600m죠. 평균 7.9%니까 10만 7,440 포인트를 받게 되면서 이제 HC의 기준인 이제 8만 이상을 훌쩍 넘었죠. 그래서 HC 등급을 받게 되겠고요. 참고로 이제 많은 동네 오르막들은 이제 8,000 이하가 되기 때문에 8,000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3%에 2.7km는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등급 외 uphill로 쳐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근데 길이와 평균 경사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정해지기 때문에 중간에 내리막이 있는 경우 등의 이제 변수나 뭐 아스팔트인지 뭐 빨래판 노면인지 이런 거를 반영을 하지는 못하지만 대략의 오르막을 등급을 나눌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또 저번 파리 루베 기념 영상을 보셨다면 코블길 역시도 1에서 5등급까지 섹터마다 레벨을 나눈다는 걸 들으셨을 텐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오르막도 레벨별로 마치 이제 드래곤볼에서 스카우터로 전투력을 측정하듯이 구분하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사이클에서 궁금하셨던 부분이나 알면 재미있을 것 같은 주제들 이런 것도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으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